로어, 출처를 알 수 없는 믿기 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첫 번째, 초기의 마네킹은 사람의 시체의 포즈를 잡은 다음 그것을 석고틀에 넣어 굳힌 뒤 사용했다고 한다. 두 번째, 인간의 고기와 피는 인간에게 필요한 가장 이상적인 비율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식품은 매우 맛있게 느껴지는데 동물은 동족 섭식을 통해 멸종하는 것을 막기 위하여 동족의 맛을 대신해 시체에서 나는 냄새를 가장 지독하게 느끼도록 진화하였다. 따라서 냄새를 느낄 수 없다면 인육은 매우 맛있게 느껴질 것이다. 한편 인간의 후각은 지난 몇백 년 사이에 환경오염, 질병, 생존 경쟁의 방식 변화로 인한 퇴화 등으로 급속하게 약화되고 있다. 세 번째, 중국에는 임산부가 먹어서는 안 되는 요리가 있다. 탕카모르양이라는 요리인데 출산이 다가오는 어미양을 잡아 숯불에서 굽는 요리다. 어미양이 구워지면 배를 갈라 새끼를 꺼내 먹는다. 이 요리를 먹은 임산부는 유산을 하게 되는데 꿈에 양의 탈을 쓴 의사가 나타나 임산부의 배를 갈라 태아를 씹어 먹는다고 한다. 네 번째, 오늘 밤 컴퓨터를 꺼둔 채 가만히 지켜보라. 갑자기 모니터에서 푸른 빛이 명멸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선택되었다는 신호. 선택을 받아들이고 싶다면 F10을 한 번, 넘락키를 한 번, 엔터를 두 번 눌러라. 푸른 빛이 붉은 빛으로 바뀐다면 승인 불가. 푸른 빛이 하얀 빛으로 바뀐다면 승인된 것이라 한다. 무얼 위한 선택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하나는 확실하다. 승인받은 사람은 1년을 넘기지 못하고 죽는다는 것. 그러나 그 사람들의 얼굴에는 모두 미소가 걸려 있었다고 한다. 다섯 번째, 어떤 사람이 숨바꼭질을 하다가 옷장 안으로 숨었다. 시간이 지나 밖으로 나가기 위해 옷장 문을 여니 기모노를 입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었다. 그러다 한 여자와 눈이 마주쳐 놀라 문을 닫고 다시 여니 집으로 돌아와 있었다.
여섯 번째, 런던에서 5년 동안 행방불명이었던 남자가 당시 그 모습 그대로인 채 발견되었다. 남자의 말에 의하면 그는 2층 건물의 엘리베이터에서 3층으로 가는 버튼을 발견했고 호기심이 생긴 그는 버튼을 눌렀고 밖에 나오니 5년이 지났다고 한다. 그 빌딩은 남자가 사라진 후 5년 뒤 3층으로 개축된 상태였다. 일곱 번째, 우리가 흔히 아는 백설공주나 신데렐라 등 동화들은 모두 어른들을 위한 동화였다. 예를 들면 백설공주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고 끝나지만 원작에는 백설공주는 새엄마를 물 끓는 냄비에 쳐넣었다 라고 끝난다고 한다. 여덟 번째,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작가 루이스 캐럴은 소아성애자였다. 4살에서 5살 되는 친구의 딸을 사랑했는데 현실적인 문제로 포기했다고 한다. 앨리스도 그 친구의 딸을 모티브로 삼았었고 친구는 이 사실을 알고 루이스와 절교했다고 한다. 아홉 번째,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인간의 시초이다 라는 걸 알아낸 연구자가 있다. 그러나 그 연구자는 죽을 때 인간의 시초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아니라고 밝히고 죽었다. 자신이 발표하면 논란이 되기 때문에 끝까지 비밀로 했다고 한다. 열 번째, 태양 사진을 찍다 보면 태양 주위에 UFO로 추정되는 것이 찍힌다. 어느 날 이를 연속 촬영을 했더니 UFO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흑점이 생겼다고 한다. 한 과학자의 말로는 태양이 점점 뜨거워지는 이유는 이 정체 모를 UFO 때문이라고 했다. 11번째, 우리가 사는 세상은 누군가의 게임 속 세상일 수도 있다. 그리고 그 누군가에게 인생을 조종당할 수도 있다. 12번째, 우리가 먹는 스파게티에는 기괴한 유래가 있다. 한 살인마가 사람을 죽이고 그 시체를 어떻게 유기할까 생각하다가 시체를 분해해 소스를 만들고 면을 만들어 먹었는데 그 맛이 일품이었다고 한다. 그래서 그 레시피를 적어놨었는데 레시피가 이것저것 퍼지게 되면서 지금의 스파게티로 되었다고 한다. 13번째, 꽃들은 90%가 불쾌한 냄새를 풍기거나 냄새가 없다.
14번째, 한 단어를 말하는데 650개의 근육 중에서 72개의 근육이 움직인다. 다섯 번째, 한 할머니가 번개를 맞았는데 세포가 살아나 20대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그 할머니의 현재 계획은 젊은 남자를 만나는 것이라고 한다. 16번째, 우주에도 사계절이 있다. 현재 우주는 가을이다. 흔히들 가을엔 열매가 열리고 풍년이 열리며 겨울을 준비하는 시기라고 한다. 지금 우주는 가을이기에 인간의 문명이 100년 동안 급속도로 성장하고 또 지금 겨울, 인류 멸망, 자연재해를 향해 준비하는 것이다. 만약에 이게 사실이고 실행된다면 지구뿐만 아니라 다른 생명체가 있는 곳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17번째, 인간은 갈수록 멍청해진다. 고대 유물 같은 것을 보면 비행기 모형, 반도체, 심지어 인도의 어느 지역에는 4,000년이나 된 핵전쟁 흔적이 남아있었다고 한다. 모든 역사는 순환하지만 인간의 머리는 점점 나빠지고 있다. 18번째, 우리나라는 고대에 엄청난 강대국이었다. 전세계 90%의 고인돌이 한반도에 남아있다는 걸 보면 쉽게 알 수 있다. 또한 일본이 일제강점기 때 역사서를 불태우지 않았다면 우리는 동양 역사의 새로운 사실과 역사를 알 수 있다. 19번째, 고조선 이전에는 다른 국가가 있었을 수도 있으며 무엇보다도 환웅은 실존 인물이었다. 20번째, 인간은 시각을 기억하는 것보다 후각을 더 잘 기억한다. 한번 맡은 냄새는 절대 잊지 않는다. 그로 인해서 데자부 현상을 일으키는 것이다. 21번째, 인간은 무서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행복한 얘기를 들었을 때보다 70배 더 오래 기억한다. 22번째, 목성은 태양처럼 변하고 있다. 하지만 태양처럼 될 수 없다. 23번째, 피가 우리 몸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 1분. 하루에 우리 입안에 고이는 침의 양 1.8리터. 한 달 동안 자라는 머리카락 길이 최대 1.5cm. 보통 사람의 머리카락 개수 약 10만 개. 1분 동안 눈을 깜빡이는 횟수 25번. 우리 몸에 있는 세포수 100조 개. 체세포 한 개에 들어있는 유전자의 길이 2m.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의 수 100여 종류의 백조개. 24번째, 1830년경에는 케첩이 의료용으로 판매되었다. 25번째, 이소룡의 몸동작은 너무 빨라서 그의 몸동작을 보려면 테이프를 느리게 재생해야 했다. 로어, 출처를 알 수 없는 믿기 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습니다.